한국인이 좋아하는 알리 캠핑용품 추천 삼. Naturehike 야외 캠핑용 에어 매트리스 내장 펌프 슬리핑 매트를 소개할게요. 이 제품은 내하중이 사백오십 킬로그램까지 버틸 수 있어요. 에어 매트리스의 표면은 폴리에스터 섬유로 피브이씨 소재로 제작되었답니다. 일 인용으로는 백팔십, 육백이십오 센티미터, 이 인용으로는 이백, 백오십, 이십오 센티미터로 확장할 수 있어요. 이 제품은 에어 펌프가 내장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공기를 넣고 뺄 수 있답니다. 캠핑이나 집에서 사용하기에도 편리하고 튼튼한 제품이에요. 이런 제품을 찾고 있다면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샤인트립 야외 공호 시리즈 블랙 미스트 이기트 modular freestanding table이에요. 이 제품은 야외 활동을 더욱 편리하게 즐길 수 있도록 다양한 솔루션을 제공해줘요. 특히 분할된 천공 storage rack과 교수형 storage 공간을 활용하여 다양한 야외 아이템을 수납할 수 있어요. 또한 수직 및 수평 공간을 확장하여 보다 체계적인 야외 경험을 선사해줘요. 이 이지트는 편리한 멀티 모드 전환 기능과 확장 가능한 측면을 갖추고 있어서 다양한 실외 설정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답니다. 샤인트립 야외 공호 시리즈 블랙 미스트 이지트 modular freestanding table, 완벽한 야외 파트너가 될 거예요. 여름에 야외 활동을 즐기시는 분들을 위한 야외 캠핑용 전술 모기 코일 상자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모기 코일을 보관하고 보호할 수 있는 내화 모기 코일 트레이가 함께 제공되어요. 주트리웨 브랜드에서 만들어진 이 제품은 중국에서 생산되었답니다. 생각보다 크고 튼튼한 디자인으로 제작되어 있어요. 플라스틱 재질은 평범하지만 디자인은 매우 이쁘답니다. 블랙캠퍼인들에게는 아주 좋은 아이템이 될 거예요. 캠핑이나 야외 활동 시 모기로부터 안전하게 보호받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